강박이나 트라우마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사회에서 해소되지 않은, 개인으로서 해소되지 않은 그런 문제를 어느 순간 어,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붕 떠오르면서 약간 머리가 혼란스럽게 할 때 약간 조금 어떻게 보면 자조적이고 어떤 좀 유희적이기도 하고 좀 블랙 코미디적인 요소가 많이 있고, 그거를 주로 모티브로 삼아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Thinkartkorea 십 회 선정 작가로 선정된 최병진이라고 하고요. 어, 제가 주로 하는 거는 페인팅 작업입니다. 어려서부터 이제 작업을 할 때 제일 처음 접했던 그 물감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딱 그 인터넷에서 그걸 봤을 때 좀 너무 반갑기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반가운 마음에 좀 더 자세히 읽었고, 읽다 보니까 내용도 너무 재밌고 좋아가지고 또 일단 전통이 있으니까 신뢰할 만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죠. 네. 이번 Thinkartkorea 그 전시 제목은 모호한 공기라고 정했어요. 그 모호한 공기라고 정한 이유는 어 일단 제가 요번에 전시에서 작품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게 강박하고 트라우마에 관한 얘기가 이제 계속해서 지금 갖고 있는 모티브가 이어지는데, 강박증에 관한 신체적 증상을 어떻게 그거를 작품으로서 보여주는가에 대한 문제인데, 몸이 약간 딱 경화될 때 느껴지는 그 차가운 공기들 있죠, 주변의 공기들. 그런 공기들 때문에 일단 공기라는 모티브를 갖고 왔고, 예전의 일들이 해소 안 된 게 뿌옇게 남아있다가 그 주변에 계속 내 주변에 감싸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딱 올라올 때 그 느낌을 뭘로 표현할까 하다가, 아, 그 주변의 환경이 공기라는 걸 환경을 표현하고 그걸 모호하다고 그냥 뭉뚱그려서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고 왜 이게 생겨났는지도 모르지만 내 주변엔 그런 상황이 둘러싸여 있구나, 그런 생각에 그냥 제목을 모호한 공기로 해봤습니다. 빠르게 쌓여서 올리면서 레이어를 잡는 그런 작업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크릴을, 빨리 마르는 아크릴을 선택을 하게 됐는데, 붓에서 그 캔버스에 닿는 유연성 같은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의미에서 적당한 재료를 찾다 보니까 어, 신한 아크릴 괜찮더라고요. 유연성이나 한 번에 발리는 유연성이나 전체적으로 그, 그 농도나 그다음에 발색도 괜찮고 색깔 자체가 안정감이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 작가들한테는 어, 개인전하고 작업의 어떤 어, 동기가 돼서 뭔가를 이제 목적을 가지고 항상 그게 되게 걸림돌이거든요. 자기가 만들어서 뭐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하고 싶어도 되는 것도 아닌데, 이런 어, 지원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작가들한테는 진짜 큰 기회이자 좋은 조건이고, 선정된 것 자체도 되게 저로서는 영광이고 되게 좋습니다. 회사 측에서 좀 더 홍보를 많이 해주시면은 진짜 좋은 작가들, 그리고 진짜 열정 있는 작가들이 많이 지원을 해가지고 좀 더 좋은 프로그램이 되고 좋은 지원 사업이 돼서 아마 여기서 같이 지원을 받아서 작업을 했던 작가들이 나중에는 아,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을까, 그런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